스마트 농업은 농촌 고령화에 따른 일손 부족 문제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농경지 면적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노지 농업은 시설하우스나 축사에 비해 스마트화 진행 속도가 더딘 편인데요. 농민 대다수가 노동력 절감과 생산성 증대를 위해 노지 농업에도 디지털 기술 도입을 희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하은 기자가 전합니다.
농민 대다수가 노지 농작업 시 노동력 절감과 생산성 증대를 위해 디지털 기술 도입이 필요하다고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농촌진흥청은 노지농업 현장의 어려움과 디지털 농업 전환 수요를 파악하기 위해 노지 영농활동 전주기 디지털화, 스마트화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달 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청년 농업인과 영농기술 지도 인력 등 일선 농업 종사자 삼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조사 결과 농민들은 노지 영농활동 중 병해충 잡초 관리와 수확 작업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농작업 단계별 애로사항을 살펴보면 파종 정식과 수확 작업 단계에선 노동력 수급을 가장 큰 문제로 꼽았고, 물관리, 제초관리, 병해충 관리 단계에선 적정 작업 시기를 결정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농민들은 이 같은 농업 현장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맞춤형 농기계 보급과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이용한 영농 의사결정 지원 등 디지털 기술 도입을 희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파종 정식 단계에선 맞춤형 농기계 작업기 기술 지원이 가장 필요하다고 답했고, 물관리 단계에선 인공지능을 이용한 영농 의사결정 지원이, 병해충 관리에는 적정 농작업 기술 지도가, 제초관리 단계에선 무인 자율형 첨단기계 기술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노지농업의 디지털 전환을 위해 관계부처와 진행 중인 대형 연구개발 사업의 중점 추진 과제를 구성할 방침입니다. 농식품부는 노지농업은 온실 등 시설농업과 달리 외부 환경 변화에 따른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인공지능 활용 등 디지털화를 위한 기초적인 데이터 수집부터 본격적으로 착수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노지라는 환경이 주변 환경이 통제가 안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아주 기초 단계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어떻게 수집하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초석을 닦는다는 그런 측면에서 사업이 구현이 될 것 같고.
고령화, 지방 소멸, 기후변화 등으로 우리나라 농업 현실은 갈수록 어려워지는 상황. 노지농업의 디지털 전환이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촌 지역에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김하은입니다.